차량 괴롭힘에 숨겨진 진실. 특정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되는 공격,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차량 괴롭힘 이면에 숨겨진 진실. 차량에서 발생하는 괴롭힘은 사회에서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이 글에서는 특정 시간대와 장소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차량 괴롭힘의 특징과 그로 인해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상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한 사회적 문제를 넘어 개인의 생명과 안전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정 시간대와 장소에서의 반복적 행동. 차량 괴롭힘은 주로 특정 시간대와 장소에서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출퇴근 시간대나 학교 앞 그리고 주택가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장소에서는 일상의 소란 속에 괴롭힘이 쉽사리 묻혀버리곤 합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의 차량을 이용해 이동할 때 끊임없이 불쾌한 시선과 불쾌한 행동에 시달립니다. 가해자들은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 시간대 또는 사람들이 많은 주말에 의도적으로 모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행동을 합니다. 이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괴롭힘을 가하며 차량 주변에서 특정한 소음이나 욕설을 내뱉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해자는 사회에서 고립감과 불안감을 더욱 느끼게 됩니다. 고립감을 심화시키는 조롱과 괴롭힘. 차량 괴롭힘은 그 자체로도 심각하지만 가해자들은 조롱의 요소를 더하여 피해자에게 심리적 공격을 가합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과 행동을 취하며 가담하게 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기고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을 단지 개인적인 문제로 여길 수밖에 없지만 사실 이는 사회 전반에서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런 괴롭힘은 공공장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아주 근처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긴 소음에는 불쾌한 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도 모르게 이들에게 끌려다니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결국 피해자를 사회적으로 고립시키려는 의도가 담긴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